안녕하세요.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. 오늘 먹어볼 과자는 오리온에서 나오는 가성비 스낵, 실속 스낵, 섬섬 옥수수, 어니언 맛, 요거는 매콤, 달콤, 고소한 맛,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극세 옥수수칩이라고 합니다. 예, 굉장히 뭐 얇게 뭐 한 1.5mm 정도로 해가지고 아주 바삭하게, 바삭한 게 아니라 아주 바삭하게 아주 그냥 느낄 수 있는, 예, 감자칩과 또 우리가 늘 먹는 감자칩과 또 다른 그런 식감을 전달해주는 그런 과자가 오리온에서 실속 스낵으로 아주 새롭게 나왔다 그래가지고 한번 맛보려고 구매한 그런 제품입니다. 일단 뭐 매콤달콤한 요 맛은 380칼로리 68g 들어있고요. 옥수수 가루가 61%, 그 다음에 이제 매콤달콤한 시즈닝이 5.8%, 나트륨 180ml 9% 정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이거는 1회 분량이구나. 그 다음에 이제 뭐 410mg 콜레스테롤 없고요. 포화지방이 11g 73% 정도 이렇게 들어있고, 지방도 24g 44% 정도 이렇게 들어있는 유탕 처리 제품입니다. 예, 섬섬옥수수 매콤달콤 옥수수 가루로 이탈리아산 식물성 유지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볶은 고추장 분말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실속 스낵이라 그래서 요즘 시대적 트렌드를 많이 반영한 그런 제품이고, 요 어니언은 예, 뭐 똑같은 그런 맛인데 이것도 68g에 384칼로리, 똑같이 이제 양파 분말 시즈닝하고 볶은 양파 분말 뭐 0.2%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나트륨이 400mg에 20% 들어있고요. 콜레스테롤은 없고요. 포화지방이 11g에 73%, 지방이 24g에 44% 이렇게 들어있어서 똑같이 들어있는데 어니언 시즈닝, 요거 어니언 맛 시즈닝하고 뭐 이런 양파 분말을 요것도 베이스로 해가지고 고소한 옥수수와 달콤한 양파 맛의 조화를 가진 그런 제품. 뭐 나름 용량은 그런대로 많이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겼네요, 여러분들. 겉에 이제 시즈닝이 매콤달콤하게 아주 얇은, 약간은 겉보기에는 이게 딱 보는 순간에 그 삼양에서 나오는 그 콘칩을 좀 겨냥해서 만든 그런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비슷하게 생겼는데 훨씬 더 좀 더 콘칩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요 매콤달콤한 맛 한번 맛을 볼게요. 딱 섬섬 옥수수. 자, 한번 바삭한 그 과자 옥수수 향이 싹 느껴지면서 끝맛도 옥수수로 느껴지는데, 씹을 때 매콤달콤한 그 달짝지근한 맛이 약간 그거하고 좀 비슷한데 맛이 꼬북칩 이렇게 펴서 만든 그런 느낌이야. 딱 식감 자체가 일단 옥수수의 그 풍미가 굉장히 많이 느껴지고요. 매콤달콤한 게 뭐 굉장히 뭐 자극적으로 맵거나 뭐 그런 건 아니야. 예, 아주 은근히 달달한 맛이 훨씬 더 강한.
첫맛은 매콤하게, 끝맛은 달콤하게, 그러면서 바삭하고 아주 고소한 옥수수의 향기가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을 가진 맛입니다. 똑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보시면 매운맛하고 보시면 매운맛은 약간 이렇게 뭐가 빨간색 이렇게 분말 같은 게 이렇게 뿌려져 있고, 어니언 맛은 그냥 아무것도 안 묻혀져 있고요. 그냥 그런 식으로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실속스낵 섬섬옥수수 한번 요거 어니언 맛은 또 어떤 맛인지 한번 맛을 볼게요. 매콤달콤하고 먹다가 이거 어니언만 먹으니까 약간 싱겁네. 양파의 느낌이 나는데 훨씬 옥수수의 그 참맛을 느낄 수 있는, 어떻게 보면 섬섬 옥수수를 그냥 오리지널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어. 뭐 크게 이렇게 우리 양파 과자 있으면 뭐 양파링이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양파깡이나 뭐 이런 과자에서 느껴지는 그런 양파 시즈닝 맛이 뭐 이렇게 강하게 느껴진다기보다는 살짝 맛만, 정말 아주 조금만 맛을 낸 그런 느낌이고, 옥수수의 풍미가 훨씬 더 강한 그런 느낌? 극세 옥수수 칩이라고 여기 나와 있잖아요, 여러분들. 고소한 맛이 한층 더 강한 그런 섬섬옥수수 느끼시려고 하시면은 요걸 맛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섬섬옥수수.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뭐 이게 뭐 특별한 맛을 가지고 나온 그런 제품이라기보다는 요즘에 이제 하도 이제 과자나 뭐 이런 것들이 용량으로 승부를 하려고 하는 또 시대적 트렌드, 또 경제도 어렵고 막 이러니까 라면도 그렇고 뭐 과자도 그렇고 그냥 전부 다 용량빨로 밀어붙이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아주 그냥 가성비, 뭐 가심비 뭐 이런 것들을 만족도를 높여주기 위한 그런 과자로 출시한 그런 전략적 과자 제품이 아닌가, 여러분들. 감칠맛 있게 다가오는 거는 요 섬섬 매콤달콤한 맛이 조금 더 맛이 괜찮고요. 뭐 대부분 과자가 뭐 감자칩 위주로 이렇게 많이들 나오고 있는데 또 옥수수의 바람이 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 만큼 또 오리온에서 실속스낵이라고 아주 그냥 대놓고 이렇게 출시한 그런 제품이 나왔다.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시면 요 섬섬 옥수수 매콤달콤한 맛, 어니언 맛 둘 중에 하나 자신의 입맛에 맞는 걸로 골라서 맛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가격대도 뭐 그렇게 비싸지 않고 1,000원, 1,000원에 세일하면은 뭐 한 900원에도 구매할 수 있는 알뜰한 가격으로 한번 맛보실 수 있는 그런 옥수수 과자 생각나시면 한번 직접 맛보시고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